사랑하는 남자를 킬러로 만드는 여자.
인형을 보고 있는 한 여자. 인형을 뽑을 것처럼 쳐다보고는 스티커방에 숨어있는 남자의 목숨을 뽑아가는데 그녀의 이름은 네즈미. 야쿠자 조직에서 킬러로 자라온 탓에 타인의 애정을 알지도 공감하지도 못하는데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얼굴로 처리해버리고 나오는데 처리 후 마주친
웬 만두 같은 남자 아우. 인형을 수작으로 네즈미에게 다가가는데 고작 두 번째 인연에 냅다 고백을 박아버린다. 이런 순수한 애정 고백을 받아본 적 없는 네즈미에게는 직방이었는데.
그렇게 두 사람은 교제를 시작한다. 반년 후 네즈미의 생일. 아오는 없는 살림에도 네즈미를 챙겨주려 하는데 다음날을 기대하며 잠드는 두 사람. 다음날 환장의 타이밍으로 의뢰가 들어온 네즈미. 조직의 명령이니 어쩔 수 없이 가는데 그렇게 도착한 곳엔 아오가 있었다. 사실 아오는 네즈미의 살인 현장을 보고야 만 것. 조직을 위해 아오를 죽이려고 하는 것인데 하지만 도저히 사랑하는 사람을 죽일 수 없었던 네즈미. 보다 못한 야쿠자 두목이 직접 나서려 하는 그 순간 네즈미가 터무니없는 조건을 외친다.
제가 아오군을 킬러로 만들겠습니다.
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아오를 살리려는 네즈미. 자신의 칼을 잃을 수 없는 야쿠자는 한 달의 시간을 주기로 한다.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을 킬러로 만들어야 하는 한 여자의 이야기.
과연 네즈미는 아오를 킬러로 만들 수 있을까?